네, 안녕하세요. 이곳은 제가 3주 전에 이양기로 모내기 하는 모습을 촬영해서 올려드렸던 그 논입니다. 그런데 이 논을 그냥 보면은 다른 논하고 똑같습니다. 다른 것이 없습니다. 그런데 자세히 이렇게 물속을 들여다보면은 뭔가 이 풀을 찾아서 열심히 움직이는 것이 있습니다. 그것은 그 우렁인데요. 우렁이가 이 움직이는 제초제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. 우렁이가 벼농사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. 어떻게 우렁이가 벼농사를 짓느냐고요? 그것은 그 우렁이 농법이라고 해서 친환경 농법으로 농사를 짓는 현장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우렁이가 어떻게 풀을 먹고 또 어떻게 알을 낳고 또 어떻게 해서 이 벼농사를 짓게 되는 것인가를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우렁이 농법이라고 하는데요. 우렁이 농법은 우연한 기회에 충청북도 음성에 사시는 최씨성을 가진 어떤 농부가 발명을 했는데요. 그분께서 그 아드님이 우렁이 양식 사업을 하게 되었답니다. 그런데 우렁이 양식 사업이 실패를 해서 팔다가 남은 우렁이를 논에다가 버렸다고 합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이 버렸던 우렁이가 풀을 먹는 것을 발견을 하게 된 것입니다. 그래서 그분께서 이 우렁이가 엄청나게 이 식성이 좋다는 것을 발견하고 이 우렁이 농법을 이 벼농사에 적용하게 돼서 우렁이 농법으로 발전하게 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물속을 자세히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우렁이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이 넓은 지역을 어떻게 다 우렁이가 제초 작업을 하느냐고요? 그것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우렁이는 아주 대식가라고 합니다. 그래서 풀이 있는 곳마다 다니면서 풀을 먹어 치우는데요. 보시다시피 이 논은 지금까지 제초제를 한 번도 뿌리지도 않았고 또 사람이 제초를 한 적도 없습니다. 옛날 같으면은 이 논매기가 굉장히 중요했죠. 그래서 여기 여러 곳을 다니면서 보면은 지방마다 논매기 노래가 있을 정도로 농촌에서는 그 논매기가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습니다. 그런데 요즘은 논매기 하는 것을 볼 수가 없습니다. 농약도 뿌리지 않습니다. 그래서 친환경 농법으로 이 우렁이를 가지고 농사를 짓게 되는데요. 여기 보이시죠? 우렁이가 이렇게 곳곳마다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풀을 전부 다 먹어 치웁니다. 우렁이는 우리 이 토종 우렁이가 아닙니다. 이것은 상당히 큰데요. 열대 지방에서 자라는 우렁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모를 심고 나서 바로 이 우렁이를 양식해서 파는 곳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조그만 그 우렁이를 갖다가 이 논에다가 뿌려 놓으면은 이 우렁이가 이렇게 크게 자랍니다.
좀 해갖고
자라서 돌아다니면서 풀을 전부 다 먹어 치웁니다.
풀 먹는 풀 먹는 거. 응?
그런데 이제 걱정거리가 생기게 되죠.
우렁이가 풀 먹잖아.
혹시 이 벼를
풀 먹잖아.
풀로 잘못 알고 먹으면 어떻게 하느냐, 그런 걱정이 들 수가 있죠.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 물 위에 있는 풀은 절대 먹지 않습니다. 물 속에 있는 그 풀만 먹기 때문에 그런 걱정을 안 해도 된다고 합니다. 지금 이 우렁이가 지금 풀을 먹으러 이렇게 이동하고 있죠.
그래서 이 우렁이 농법으로 농사를 지은 쌀은 굉장히 비쌉니다.
무슨 알이에요?
다른 쌀에 비해서 몇만 원 정도 이렇게 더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농법으로 지금 농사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.
우렁이 알. 우렁이 알. 5개 날. 이제 또 새끼를 까.
이것은 지금 우렁이 알인데요. 우렁이 알을 이렇게 벼에다가 놨습니다. 그래서 이 시간이 지나면은 이게 또 우렁이가 돼서 우렁이 개체수가 이게 점점 증가하게 되는 것입니다. 우렁이 농법으로 이렇게 농사를 지은 논은 병충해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 6년 동안 살면서 한 번도 농약을 뿌리는 것을 보지를 못했습니다.
또 세우네요.
왜냐하면 이 가을에 이 벼를 채취해서 농약 잔류량을 검사를 합니다. 그래서 농약이 검출되면은 이 친환경 쌀로 인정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전혀 농약을 치지를 않는 것입니다. 네, 오늘도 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